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위스키 버번 클럽.
한국 버번 위스키 클럽
어머, 한국 버번 위스키 클럽
위스키 소믈리에 Executive Bourbon Steward Mark Patton.
Executive Bourbon Steward 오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에 Whiskey Wednesday 세 번째입니다.
음, 네.
지난주에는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에 저희가 어, kentucky 더비 칵테일 파티를 했었습니다. 저희는 그 사우스사이드 팔러에서 예, head bartender이신 김보민 바텐더님께서 저희 버번 클럽을 위하여 세 가지 그 칵테일을 만들어 주셨어요.
사우스사이드 Parlor에서 음, 음, 맞아요.
하나는 mint julep, 네.
이 mint julep derby 때 마셔야죠.
네.
네.
그리고 그 콤부차가 들어간 되게 상큼한, 예, 그런 위스키를, 아니요, 위스키 칵테일을 만들어 주셨고요.
음, 네.
세 번째는 되게 달콤하고 초콜릿 들어가고 creamy하고 생강맛, 진저 맛이 나는 그런 그 칵테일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약간 예, 세 번째 약간 위스키 사워 개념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한 뒷맛이었어서 입을 그 디저트 개념으로 디저트 칵테일로 만들어 주셨다고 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입, 입을 딱 씻어주는 그런 느낌의 칵테일이었습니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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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되게 감사하게도 두 번째 칵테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새롭게 레시피를 만들어 주신 건데요. 감사하게도 그 두 번째 칵테일의 이름은 버번 클럽으로, 세 번째 칵테일의 이름은 진저 버번 맨으로 지으셨습니다.
음. 예, 그 중에 가장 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했던 거는 뭐였죠?
나중에 네. 저는 두 번째 게 되게 어, 그러니까는 약간 과일 향도 나고 상큼해서 굉장히 맛있게 마셨습니다.
음.
마크패튼, 마크 씨는요?
음, 저는 세 번째.
세 번째 거요?
예, 저는 원래 위스키 사워 개념 저기 뭐 약간 creamy하고 뭐 음, 계란 그 흰자이나 크림 들어가는 거는 저, 좋아하니까 되게 좋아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생각보다 굉장히 안 달았어서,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 그, 고정관념을 깨는 그런 칵테일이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우리 사우스사이드 팔러의 김보민 바텐더님께 감사하다고 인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Thanks, 보민.
Thank you, 보민! 오늘의 버번은 무엇이죠?
오늘 저희는 그 Larceny bourbon 뽑았습니다.
라신이요.
Larceny.
왜 이 버번을 선택하셨나요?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laughs> 우리가 지금 두 번 bourbon 이제 선택한 거는 전- 전통적인 그 라이 들어간 버번을 선택했지만 아직 wheated bourbon 소개한 적이 없어서 wheated bourbon 하나 마셔볼까 했습니다.
네. 음흠. 네. 음, Wheat 버번이라고 하면 버번 오십일 퍼센트 이상으로 만드는 버번 위스키인데, wheat 그러니까는 밀이, 그 곡물 주재료가 밀이 들어간 거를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옥수수 이제 기- 기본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옥수수 만든 것은 두 번째 곡식은 호밀이 아니고 밀입니다.
음. 음. 밀.
네.
그 얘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얘도. 왜 그러냐면 라시니는 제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맛은 봤지만 그렇게 인상 깊은 그런 버번은 아니었거든요.
음.
그 맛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그러세요?
네, 정말.
예.
네, 그냥 기억이 나는 건 정말 이 라벨의 이 열쇠 구멍 그거 하나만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음, 음. 예.
네.
어, 그, 레- 레이블 여기 그 열쇠 구멍 이제 모양이 있고 레이블 전체도 그 옛날 그 참을 참고쇠 참- 자물쇠 자물쇠 모양입니다.
음흠. 자물쇠. 음. 음, 음, 네.
그리고 여기 위에도 열쇠 여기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조금 위스키가 아직 남아 있으니까 좀 보기, 보기 힘들지만 여기 위- 그 열쇠 구멍 안에 여기 뒤에 열쇠도 하나 새겨져 있습니다.
음흠. 열쇠가 보이죠?
예.
그럼 인스타에서 보셨으니까 여기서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뒤에 열쇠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얘를, 얘, 얘는 왜 특별하나요?
그 보통 위스키 그 상표를 고를 때는 옛날에 위스키 뭐 제조자이나 위스키 사업에 유명한 사람 이름을 쓰잖아요.
네. 음흠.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짐 빔, 뭐 엘머 티 리, 엘머 티 리, 엘라이자 크레이그.
짐빔. 음흠. 그리고 가장, 아, 네. 라이자, 어, 그것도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이죠. 엘라이자 크레이그는 그 목사님이었고 그 bourbon 이제 배럴 첫 번째 차, charring해서 bourbon 숙성한 사람이래요.
아하. 목사님. 음.
예.
어, 엘자 크레이그요?
예, 그래서 엘라이자 크레이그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사람 이름을 많이 붙이는데 Larceny는 그거 다르게 그 그냥 하나 유래 그 담는 그냥 한 단어로 여기 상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음흠. 어, 그리고 가장 비싼 이름, 버번의 이름, 파피.
페피, 페피 밴 윙클.
예, 그 부분도 사람, 그 할아버지 시가 피고 계신 분이 아마 그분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예. 맞습니다. 페피 여기 larceny와 관계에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옛날에 이, 이, 왜냐면 이, 그, 여기 옆에 보시면, 그래서 예, 그, 여기, 아, 제인, 그 존 E.
네.
피츠제럴드 이 브랜드명 구매했어요.
음흠. 네.
그, 그 금, 금주 시대 때, 예.
아, 페피 할아버지께서?
이거는 그전 증류소에서 그, 그거 사가지고 나중에 피츠제럴드, 올드 피츠도 개발했고, 그 다음에 Larceny 이거는 나중에 나왔습니다.
음흠. 음흠. 나중에 나온, 예, 페피랑도 연관이 있는 라시니를 오늘은 마셔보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거 그 larceny라는 그 larceny가 무슨 뜻인지 알죠?
음흠. 잘 모르겠어요.
도둑질입니다. 도둑질.
도둑질이요?
네.
아, 뭘 훔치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자물쇠 모양과 열쇠가 있는 건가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옛날에 그 bourbon 증류소에서 창고 열쇠는 세무관한테만 있었어요.
네. 세무관, 그러니까는 세금을 징수하는 그런 세무원한테 있었어요?
예.
음.
그 master distiller, 그 증류소장이 bourbon 이제 만드는 전 과정 이제 담당하시면서 병, 그 배럴에 들어갈 때는 창고에 넣잖아요.
네. 음흠. 그쵸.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거기서 들어가는 양하고 나오는 양이 세무관만 확인해서 세금을 이제 계산하는 거예요.
배럴에서 웨어하우스에다 넣죠? 네. 음흠. 아, 그래야 세금을 징수해서 들어가는 거랑, 네, 나오는 게 동일해야, 네, 어디다가 이렇게 안 빼돌렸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저기 뭐 남은 양하고 그리고 뭐 증발 양은 다 이제 계산하는 것이 정부 알아야 그래서 이거는 막 이렇게 세금 계산할 수 있는데 이 존 E 피츠제럴드 세무관이 그 창, 창고에서 가장 맛있는 통이 그 위치를 알고 저녁 때 증류소장이 모르게 들어가서 그 위스키 thief 이렇게 뽑는 곳으로 위스키를 빼가지고 혼자 마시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팔았어요.
음흠. 네. 음흠. 네. 음흠. 네. 네. 어머, 그러면은 세금을 징수해야 되는 그 양을 정확하게 계산해야 되는 그 세무관께서 가장 맛있는 <laughs> 술을 찾아서,
그렇죠. 왜냐면 그, 그, 항상 그, 거기, 그, 들어가서 그 가장 맛있는 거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떤 배럴 맛인지 다 이제 아, 알아본 다음에 아, 이거는 가장 맛이다고 해서 하나하나 조, 조금씩 이제 빼서 직접 마셨어요.
음흠. 네. 음흠. 우와, 도둑질을 정말 한 거네요.
그래서 그 진짜 도둑질 하는 것이고 그 가볍게 나오는 배럴도 피츠제럴드 배럴이라고 부르긴 했어요.
네. 음흠. 그, 그 시대의 사람들은 그럼 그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예, 아, 알고 있었죠. 예.
아,
그래서 지금 이거 이, 이 브랜드 개발한 지 한 지금 뭐 구십 년쯤에 개발했던 것인데 그 유래를 지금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도둑질이라는 뜻의 라시니라는 브랜드명을 갖고 있고 여기에 이렇게 열쇠, 네, 열쇠가 보이는군요.
그래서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분도 이제 세무 그 서류에 나오는 서명이 그대로 지금 여기 적혀져 있어요.
네. 여기에 존 E 피츠제럴드.
이 피츠제럴드 Larceny. 예.
이게 이것을 만든 분이 아니라 이 가장 맛있는 버번을 찾은 그 세무관이라고 합니다.
만든 분이 아니고 맛을 찾아서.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부가 가장 정확하죠.
그렇죠. 네.
<laughs> 예, 그래서 기본 지수는 이거 저기 증류소는 heavenhill이고,
heavenhill, 에반 윌리엄즈하고 이자 크릭, 엘자 크릭, 뭐, 네, 뭐 그런 버번을 만드는 heavenhill 증류소에서 나오는 예, 버번입니다.
네, Elijah Craig, 예, 예, 거기서, 예, 음흠. 도수가 구십이 구십이 proof, 아니 구십이 프로, 아, 예, 구십이 that's proof, 사십육 도, 예.
구십이. 네, 구십이. 음흠, 네. 사십육 도. 그렇죠. 네.
mash bill은 우리가 mash bill 얘기하면 옥수수는 육십팔 퍼센트, 밀은 이십 퍼센트,
옥수수가 육십팔 퍼센트, 밀, 그러니까 라이, 호밀은 없고 밀은 이십 퍼센트, 음흠.
호밀이 없고 밀은 이십 퍼센트, 보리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보리는 십이 퍼센트요.
예, 그리고 그 배럴 들어갈 때는 가장 그 허가된 최고 도수에 들어가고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들어가서 예,
음흠. 음흠. 육십이 점 오 퍼센트의 상태로 증류가 돼서 그 배럴, 오크통 배럴에 들어가고요.
예. 음, 레벨 쓰리 char barrel에 숙성한 것입니다.
레벨 쓰리 charred, 그러니까 배럴을 그 charred, 그러니까 불에 한번 이렇게 태워서 소독하잖아요. 근데 레벨 쓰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죠?
맞습니다. 그 보통 사용하는 배럴 이제 char 레벨은 네, 다, 네 단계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흠. 음.
그래서 그 char 레벨 일은 그, 그거 십오 초 정도만 태우는 것이고 이는 레벨 이, 레벨 이, 그 이는 삼십 초, 레벨 삼은 삼십오 초.
십오 초, 레벨 이, 삼십 초, 삼십 초, 삼십오 초.
그 정도 조금 차이가 날 수 있고 그 다음에 레벨 사는 그 보통 보통 버번제 만들 때는 가장 높게 쓰는 것이 있는데 오십 초입니다.
네. 음흠. 오십 초.
예.
레벨 이하고 어, 삼에는 오 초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어, 레벨 삼하고 그 사는 좀 굉장히 차이가 나네요.
네. 음흠. 맞습니다. 예.
그 상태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 레벨 쓰리 barrel char는 여기 샘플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음흠.
이거 보시면 예.
잠시만요.
음.
레벨 쓰리는 이게 삼십오 초를 예, 불로 태운 것이라고 합니다.
삼십오 정도 풀로 태운 네. 그거에 비교해서 제가 이는 없지만 레벨 사는
이게 이 정도.
예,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사는 이거 모양이 좀 다른 거예요.
아.
그래서 레벨 사 char는 이거 악어 피라고
주세요. 악어 alligator charred라고.
alligator char라고 악어 그 피부 예, 예.
네, 굉장히 두껍게, 예.
두껍게 그 다음에 여기 좀 약간 그 모양이 앞 저 그 전면이 조금 더 조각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약간 아구 아, 그 악어 그 피부처럼 껍, 그 껍질처럼 <laughs> 생겼어요.
음, 음. 네. 굉장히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네.
그럼 이걸로, 네.
그래서 그 정도만 그, 그 정도 예 맞습니다.
얘는 이 오크통에 들어간다는 말씀이시죠? 음흠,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이것도 우리 그 위스키 친구인 미치 웨들 직접 그 배럴 만드는 분이신데 이거는 제공하셨어요.
네, 미치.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미치한테 감사를 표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음흠.
Thanks, Mitch.
Thank Mitch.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마셔볼까요?
네, 마셔보죠.
이 시간이 가장 기대됩니다.
네.
이거는 좀 넉넉하게.
넉넉하게. 처음 위스키를 마실 때는 순서는 눈.
그러니까 위스키 마시는 순서는
얘는 어, 굉장히 색이 좀 진해요.
눈입니다.
그쵸? 색이 굉장히 진한 구리색, 황동 뭐 이런 느낌?
구리색, 그 다음에
그리고 되게 반짝반짝해서 되게 잘 닦은 구리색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 위스키로 시음을 많이 해왔는데요. 진짜 이거는 그 철, 그 잘 닦아진 그 철, 그러니까 구리는 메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메탈 이게 진짜 그 반짝반짝한 거는 많이 보, 그렇게 이, 이, 이 정도 보, 많이 보이지 않았, 보지 않았습니다.
네. 음흠. 네. 이것도 동 아니에요? 구리?
이거는 구리가 아니고 똥입니다.
구, 동입니까?
그러니까 드릭, 드릭한 구리 드릭한 것이지만 똥은 약간 다른 것이고, 예.
음, 음. 알겠습니다. 굉장히 예쁜 구리색입니다.
이게 뭐가 생각나면 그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 구리 냄비 있잖아요.
음.
팬 있잖아요.
아, 네.
그 비슷한 거요.
그런 거 생각하면 되나요?
네. 네.
네. 그리고
향은 두 번째는 코입니다.
음.
네, 첫 인상은 어떠세요?
어, 조금 시원하면서 달콤한 향이 나요.
저는 그 집,
집 향이 나나요?
집향, 음, 그 마른 집향, 옥수수 또 향도 조금 나오고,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약간 그 나무 향이 나타나는데 그 char 레벨이 조금 좀 낮은 편이라서 그 태웠다는 느낌보다 거의 그냥 새 옥통, 그러니까 옥통, 옥, 나무 그대로 저렇게 느낌이고, 우리는 보다 좀 그 레벨 사 char에 잘 나타나는 뭐 캐러멜이나 바닐라 향은 좀 축소된 거잖아요.
음. 음, 곡물 끓인 향 같은 거? 음. 네. 음, 음. 그런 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그거 아직 그리고 그거는 개발하기 위해서 오래 태워야 그 오래 태워야 그건 잘 나타나는데 이거는 그 전 단계라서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예. 음흠. 음, 음. 아, 이게 향이 나는데 무슨 향이라고 비교하면서 좀 설명을 해 하고 싶은데 참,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기대되지만 약간 빠지는 것만이 생각나요. 뭐 그 구운 과일, 뭐 요리된 과일, 캐러멜, 바닐라 그건 없고.
음, 그런 단, 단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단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딴 향은 그 사탕수수, 사, 예, 그러니까 생 사, 사탕수수.
사탕수수? 음, 그리고 약간 지금 앞에 두 개 마셨던 거랑은 좀 다르게 약간 아세톤의 그 화한 느낌? 그런 화한 조금 있어요.
그거는 조금 있어요. 예, 조금 있어요.
음.
예.
네.
근데 그것도 이제 통, 그 뭐 숙성, 그 오래 숙성할수록 그건 좀 빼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char 레벨도 올라가면 그거 잘 빼주는 것이니까 그거 아직 조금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맛을 보고 싶은데요.
네, 아시죠?
네. 음. 오. 얘는 정말 단맛은 끝에 조금 나와요. 단맛은 끝에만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음, 근데 되게 맵, 맵, 맵다고 해야 돼?
저는
뜨거운 게 조금, 음.
뜨거운 거 그러니까 spicy 뭐 pepper 뭐 이런 거. 왜냐면 그 전 bourbon에서 전통적인 그 후추 맛이 후민에서 나오니까 후민이 없잖아요.
네. 음. 근데 뜨거워요.
그래서 뜨거 뜨겁고 그건 옥수수 때문에 뜨거운 것이고 그 다음에 저는 초콜릿, 예, 초콜릿 향, 초콜릿 맛도 있고 그 다음에 제과 빵
음. 아, 초콜릿? 끝에는 그런 진맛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finish에 좀 남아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삼키고 나서 그 끝, 그 finish, fin 이제 넘어가면서 finish 맛은 그 짚이 좀 나, 나타나고 나무 이렇게 핥은 느낌이 들어요.
음흠. 음. 음. 그리고 마실 때 알코올 booze 같은 게 올라와서 눈이 자꾸 이렇게 깜짝 깜빡깜빡이게 돼요.
음.
음.
아, 진짜 초콜릿 향이 나요. 저는 초, 초콜릿 맛이 나고 아, 우리 지금 인스타에 좀 들어 누구 들어왔죠? 줄리우 칠 분 들어왔고 형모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엄지 엄지척 했습니다.
엄지척. 음. 그리고 조금 지나니까 음, 약간 새콤한, 새, 새큼한, 시큼한 그런 향도 좀 나는 것 같고.
예,
음. 그리고 정말 얘는 뜨거운 게 조금 오, 되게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앞에 마셨던 Four Roses하고 그 다음에 저희 Woodford Reserve 그것보다 뜨거운 게 좀 길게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음.
그죠? 좀 오래 남아 있고,
네. 그거를 이제 burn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예, 보통 burn이라고 표현하고
네. kentucky에서는 burn을 뭐라고 하죠?
Kentucky hug.
네, 제가 kentucky에 가서 처음으로 이렇게 그 버번을 마시면서 배웠을 때 kentucky hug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는 kentucky hug, 이렇게 kentucky에서 안아주는 것처럼 그 뜨뜻함을 따뜻함을 그 버번을 드시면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힘든 하루 이제 근무 다, 다 끝나고서 한번 좀 포옹을 좀 느, 느끼고 싶으면 버번을 마셔요.
네. 버번 같이 드시죠.
<laughs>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뭐 인상이 별로 없었다, 뭐 기억이 별로 없었다고 해서 지금 마셔보니까 어떠세요?
네.
좀 구분이 되나요?
앞에서 마셨던 것보다는 좀 확연하게 성격이 캐릭터가 좀 다른 것 같고요.
음,
얘는 그 재미있는 이 그 라신이라는 이름과 그 유래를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처음 먹었던 것보다는 굉장히 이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마셨을 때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마시기가 좀 더 편해졌고요.
음, 음,
하지만 그 뜨거움은 계속 길게, kentucky가 계속 길게 예, 가고 있습니다.
예, 음.
피니시는 좀 긴 편인가요, 얘는?
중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거는 그 저기 그 barrel strength이 아니라서 Booker's이나 그 Wild Turkey Rare Breed이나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깊이 들어가고 좀 오래 좀 남아 있어요.
중간이라고? 음, 음. 네. 음,
예, 음,
음, 음, 그렇군요. 음? 오늘도 저희는 이렇게 맛있게 네, 라시니를 마시고 있습니다.
네, 네,
라시니는 보통 버번 좋아하시는 한국에서는 이렇게 많이 거, 이야기되지 않았던 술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거는 사실 뭐 바텐더들이 마스, larceny는 Maker's Mark처럼 칵테일을 많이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스키 이제 입문자를 위해서 그냥 sipping 위스키로 추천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처음에 이렇게 뜨거운 맛에 놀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처음 마실 때는.
음, 근데 음,
음흠. 그리고 달지 않으니까 어, 되게 독하다, 되게 고도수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음흠.
예. 음.
네, 말씀하세요.
어. 아, 또 생각나는 건 이거는 small batch라고 표현하는데 small batch도 여기 써져 있을 겁니다.
음, 음.
Very special small batch입니다.
Very special small batch.
예.
보통은 그냥 small batch라고 이렇게 말, 말들을 하는데 얘는 very special small batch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계속 레이블 이제 읽어보는 그 기법을 계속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Very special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냥 마케팅 이제 쓰는 용어이고 small batch도 그거는 이제 정해진 그 양은 없습니다.
아하. 수량은 없는데 지난번에 그 에디 러셀께서 오셨을 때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없어요. 네. 음흠. 예.
음, 라시니는
그래서 여기 Larceny 이제 온라인 정보 이제 찾아보면 어느 소스에서 뭐 백 배럴 정도 쓴다고 나오고 뭐, 뭐 이백까지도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대충 뭐 백에서 이백 그 앞으로
네. 어, 네. 네. 어떨 때는 백보다 좀 더 적게 쓴다고도 예, 라시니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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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미국 그 이제 그 세무청이 거기서 그 지금 검토하고 있는 그 레이블 그 법 다시 이제 개조하려고 규정 좀 개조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뭐 very special 이런 말 없을 텐데 small batch 아마 어느 정도 레인지 정도 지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흠. 법, 음흠. 규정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그거 이제 정해지면 우리가 small batch라고 나올 때는 그거는 뭐 뭐 몇 배럴 정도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끔 해줄 것 같아요.
아, 네. 음흠. 그렇군요.
그거 많이 쓰고 있으니까 기준 생길 겁니다.
음흠. 이제, 이제 왜 초콜릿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예.
향에서 이제 그런 약간 달콤한 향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음. 예, 예.
하지만 바닐라 향은 아니에요.
아닙니다. 바닐라는 예.
음.
그 지금 조금 그 이제 공기 지금 숨 쉬고 있으니까 그 캐러멜 조금 들어있는 그 향에 캐러멜 좀 들어있는 것 같고 아직 그 짚 향이 남아 있지만 보다 계속 이제 예, 그 달콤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음흠. 네. 그래도 약간 달콤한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음흠.
우리가 다음부터는 위스키 이제 한 단계로 한번 즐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마시다가 물 한 방울 넣어서 어떻게 변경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음. 알겠습니다.
다음부터 물 가지 준비할게요.
<laughs> 네.
네.
아, 저희 오늘 시음은 이제 거의 끝나가고요.
네.
오월 십팔일은 세계 위스키의 날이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죠.
네, 네.
네, 음, 세계 위스키의 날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또 인사, 또, 또, 음, 음,
어, 그래서 저희도 버번클럽도, 어, 그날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비와이오비, 그래서 집에서 삼분의 일 이상 남은 위스키들을 가지고 모여가지고 각자 나눠 마시는 행사를 하려고 해요.
음,
그래서 관련된 내용은 한국 버번 위스키 클럽 페이스북이나 Meetup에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음흠.
지금 봄철이라서 두 가지.
네.
하나는 우리가 같이 나눠 마시고 밖에서 마시고 그 다음에 그 스프링 클리닝, 봄 청소 과정으로 비워 마시게.
음흠.
그래서 병에 한 삼분의 일, 그냥 이 정도이면 충분하고 삼분의 일 이상이면 나눌 수 있는 양이 있으면 가지고 와서 다 비워, 같이 비워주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맛있는 위스키를 살 수 있잖아요.
네. 네. 다시 채워 넣는 그런 행사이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날은, 어, 오월 십팔일 토요일은 그 반포 한강지구에서 그 한, 한강공원에 야시장이 있는 날이라서 그 주변에서 그 안주들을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사서 드실 수 있는 날입니다.
네. 예. 음. 예.
자세한 사항은 그냥 웹사이트, 그러니까 홈페이지, 그 페이스북이나 Meetup 페이지를 참조해 주세요.
예. 위스키 없는 사람.
어, 위스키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준비한 그 위스키들을 드실 수 있는데요. 어, 그 가격, 가격에 참가할 수 있는 비용도 홈페이지, 그 페이스북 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흠.
그러면 우리가 마무리할까요?
마무리하셔야죠.
네.
오늘은 어버이날이에요. 그래서 어버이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라는 네, 건배를 하시죠.
네.
음.
네.
부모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한번.
Here we go. 음.
음, 좋아요.
네.
음, 마무리하셔야죠.
네.
We enjoy all whiskey.
But we love bourbon. Good night.
Good night. 음, 다음 주에 만나요.